INTP 유형의 사람들은 왜 빠르게 적응하는지 알아? 역시 이것도 그들만의 비밀이 있는 것 같아. 첫 번째로는 호기심이 끊이지 않는 두뇌 덕분이지. INTP들은 새로운 환경에서도 계속해서 궁금해하고 탐구하는 성향이 있어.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하는 데 빠르다고. 두 번째는 융통성과 적응력이 뛰어나기 때문. INTP들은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상황에 대처하는 데 뛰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하는 거야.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대처할 준비가 돼 있지. 세 번째는 지적 호기심과 즉흥적인 사고 덕분이지. INTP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너도 모르게 INTP 유형인 사람들에게 끌리는 이유가 생겼다던가. 혹시 너도 INTP일지도. 어쨌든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비법들을 INTP들로부터 배워보면 어때? 함께 알아내보자고, 이야기해보자고. 결과만을 기술한 답변. INTP 유형의 사람들이 빠르게 적응하는 이유와 비법을 알아봤는데 그들의 호기심, 융통성, 적응력, 지적 호기심과 즉흥적인 사고가 큰 영향을 끼치는구나. 이제는 INTP 유형의 사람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빠르게 적응하는 이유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어. 다음에는 INTP 유형의 사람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 빠르게 적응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그들과의 소통 방법 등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함께 더 많은 것을 배워보며 적응력을 키워보자고.